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에스피시스템스 금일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에스피시스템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피시스템스 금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 에스피시스템이 상한가를 간 이유는 지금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이 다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그 강세 이유와 아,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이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여준 이유가 이 노랑봉투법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노랑봉투법이 이제 에, 이 노조의 권한이 이제 굉장히 이제 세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앞으로 이제 이런 갈등이 많아지니까 음, 아무래도 어, 뭐 노조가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제조 시설에 로봇 투입이 앞으로 많아질 거다. 그래서 로봇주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스피 시스템도 어, 그 이후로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에스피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이슈도 있고 오늘 개별적인 이슈도 있으면서 어 이제 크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에스피시스템스 같은 경우에는 뭐 로봇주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뭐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최근에 로봇주로 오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먼저 올랐고, 그리고 이제 노조와 관련해서는 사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완전 대체를 하지는 못하죠. 예, 그래서 어, 당장은 아니지만 어, 사람 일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쪽, 어, 그래서 협동 로봇이나 이런 쪽도 조금 뒤늦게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어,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드는, 어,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예, 그리고 어, 뭐 로봇이라고 보기에는 좀 이제 애매한데, 그래도 로봇에 포함되는 범주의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어, 그런 이제 회사가 에스피 시스템스인데, 뭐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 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차가 미국에 어, 예전에 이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알려졌는데 칠조 원 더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로봇 공장을 신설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로봇이 어, 삼만 대, 예, 연 삼만 대 규모의 로봇 공장 신설을 이제 했는데, 어, 일단 뭐 이거 자체도 이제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 요런 거 만드는 게 어, 에스피 시스템스입니다. 그래서 어, 산업용 로봇 자동화 시스템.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전에 이제 얘기가 나왔던 어, 그 협동 로봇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단순 업무를 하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smart factory solution, 뭐 요런 것들을 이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차, 이제 기아 뭐 요런 쪽에 아, 이런 솔루션이라던가 어, gantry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게 그냥 뭐 단순히 이렇게 뭐 이동해가지고 뭐 놓고 뭐, 뭐 그 정도 수준의 로봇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노랑봉투법도 그렇고 뭐 현대차 이슈도 있고 그래서 어 강세 흐름이 이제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어찌됐든 지금 가장 강한 쪽이 이제 로봇이기 때문에 어 뭐 추가적인 상승은 이제 당연한 거기는 한데, 예, 그런데 이제 이게 뭐 실적이 굉장히 동반되는 그런 종목은 아니고, 그리고 이 종목의 추이를 보게 되면은 어 일단은 추가 상승이 잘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양봉이 하나 두 개씩 더 나오는 그런 패턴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도 그렇고 또 돌려보면은 여기서도 이제 추가 상승이 또 나오고, 또 뭐 최근에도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급등, 급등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추가 상승이 좀 나오는 그런 그 패턴을 보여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간 이후로 어 상승세가 아, 몇 차례 더 나올 수는 있다. 예, 근데 아, 요게 이제 두세 번이 이제 대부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도 상한가 가고 급등이 나오고 조정 이후에 또 한 번 급등이 나오면은 고점 라인이죠. 그리고 조정을 받고 이제 재차 올라가는데, 재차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양봉 하나 나오고 조정을 받고 큰 상승이 한 세 번 정도 나오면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한 이, 삼 일 정도 더 보시면서 이제 매도 관점으로 보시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준다라면은, 어, 조정은 확실히 이제 저가까지 이제 많이 빠져야 돼요. 그래서 어, 뭐 특정 지지선 십일 선이나 이십일 선까지 예, 빠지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백이십일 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이 될 수도 있는데, 뭐 어찌됐든 이런 지점까지 올라갔다가 아, 다시 이런 지점까지 빠지게 된다라면은 이제 그때는 눌림목으로 어, 공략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테마성 종목이고 뭐 길게 보실 필요는 없는 종목입니다. 지금껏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길게 해서 뭐 상승을 했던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어, 보시면은 어, 뭐 많이 올라가 봐야 한 일주일입니다. 아, 일주일 정도 올라가면 대부분 고점이에요. 뭐 빠르면 이, 삼 일. 아, 그러니까는 뭐, 어, 너무 길게 볼 필요 없고 그냥 몇 주 이내에 이제 해결을 보고 나오는 그런 트레이딩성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신다라면은 아, 올라가는 날보다는, 음, 저점에, 예, 적절한 눌림을 줬을 때, 예, 공략을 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